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라이즈입니다.
멤버들, 저희가 오늘 왜 모였는지 아나요?
뭐죠?
왜 모였죠?
왜 모였어요? 왜 모였어요?
자, 바로 저희 라이즈가 곧 삼백 일 벌써?
와우!
브리즈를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와, 벌써 삼백 일.
좋아요, 좋아요.
네, 일명 라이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브리즈를 위해 인형을 뽑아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인형을 뽑아라!
뽑아라!
아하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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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뽑는 거야.
어, 아빠와 아들?
찬이 형이가 뽑아야 될 것 같은.
어? 아빠와 아들 그리고 손.
되게 의미심장하죠?
이게 뭘까?
자, 다음은
나는 이거 굉장히 궁금하네요. 궁금하긴 한데 뭔가 불안해서. 네,
좀 별로 별로 같아.
나도 불안해, 그거는.
이 신발 집을 때 유용한 걸로 하겠습니다.
오, 신발을 집을 때 유용.
자, 원빈.
저는 제가 봤을 때 이거 그냥 손으로 뽑는 것 같거든요.
근데 파리가 어? 손에다가 뭐 붙이는 건가 보다.
이미 뽑았어, 이미 뽑았어.
아, 이미 뽑았어요. 자, 그다음.
어, 근데 나쁘지 않아요.
그다음 제가 막내죠?
<laughs> 막내.
성찬 막내.
저는 이게 뭐지? 지하수를 찾을 때 유용한 도구.
오.
지하수?
밥 먹을 때 꼭 필요.
아,
자,
자, 과연 각자의 채집 도구가 뭔지 한번. 자, 채집 도구 들어갑니다. 채집 도구 들어갑니다.
와우.
파리채였습니다.
파리채 귀여운 파리채네.
은석 씨.
자, 은석이는
숟가락 예상해 봅니다.
애기 젓가락.
아, 잠시만.
이거 어려워, 이거 어려워요.
와, 이거는
알아, 알아, 알아.
그다음 아, 전가요?
여기, 여기 원숭이.
이렇게 했나?
그다음 땅속에 흐르는 지하수.
아니, 궁금해, 이거 궁금해. 저 뭐야?
뭐야?
아.
아, 이거 레전드다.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안테나 아니야?
아, 이거 스맥이 안 통하네요.
야, 이거 좋은 거였네. 이거 좋은 거네.
방법에 따라.
신발 집게다.
효자손.
아빠의 손.
아, 레전드다.
My God. 아, 심지어 이거 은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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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아, 이렇게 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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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이렇게 끼우면
이거 그거
오. <laughs>
자, 도구까지 모두 선정되었습니다. 멤버들 브리즈를 위한 낚시 준비됐나요?
네.
그럼 쇼타로 씨부터 해주세요.
당신의 손 필요합니다.
한번 해봅시다.
네, 얼마든지.
자.
띠리리.
은석이 형이 잘 도와줄까?
아, 근데 이게 도와줄 수가 없어.
근데 이게 손가락을 왜 이렇게 이렇게 꼽은 거야?
아, 잠깐만.
어, 자, 이렇게 하면, 자, 은석이의 손가락만 이용해야 됩니다. 제가 과연 브리즈의 선물을 할 수 있을지.
아니, 여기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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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놔야 돼.
여기 놔야 돼, 여기. 여기 놔야 돼.
이 여기로 이렇게.
아! 안 돼!
여기로 이렇게.
어떡해.
어,
뭐야?
어,
아! 뭐야?
어.
오.
네 개나 있네.
오, 많이 뽑았다.
저 과연 여기에 브리즈에 선물 드릴 수 있는. 오.
아!
나왔는 것 같은데, 어?
어, 아니네. 어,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것
뭐예요?
꽝이네.
오! 오! 에? 오! 오! 에? 오! 오! 오!
Please go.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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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이거 뭐예요? <laughs>
타로 형은 총 두 개.
자, 소희 바로 갑시다.
오케이, 똘병.
준비.
유령이다, 유령.
어? 아, 이게 생각보다 안 되는데?
아, 아, 안 되네. 이게 사이즈가 안 맞아.
자, 소희 연계 확정이고요.
약간 새로.
어, 어, 어,
아이, 아이, 아이.
그, 그 구멍에 넣어봐요.
오.
오, 오, 똑똑해.
머리를 썼어요.
요, 요, 요.
오.
오. 아, 야, 감 잡았다, 감 잡았다,
역시.
다 먹어, 다 먹어.
감 잡았다.
아,
뭐야?
이건 생각 못했지.
이라시마세, 이라시마세.
하하.
이라샤이마세.
이라시아이마세.
어떨까요? 제작진분들의 의도를 정확히 피해간. 아.
어, 다 털어가겠어.
뭐 다 브리즈를 위한 거니까 뭐.
아이고.
이야, 진짜 많이 뽑았다.
끝.
이거 언제 닦아? 같이 까자, 같이.
뭐야?
굴.
어, 뭐 이거 이거 타코야키 아니야?
어, 근데 그 안에 종이는 뭐야?
아,
굴 나왔어.
아 닭발이구나. 아,
이거 한번 보자. 지금 바로 착용 바람. 잠깐만.
어, 소희 거에 인형이 없어요.
라이즈 사랑남 회원 모집 중.
또 홍보하러.
몽룡 락스타.
어, 야, 똘병 찾았다.
똘병?
자, 몽룡이 줄게.
야, 너, 야, 너 다, 다 꽝이야.
나 왜 근데 인형이 안 나와?
오!
어!
소리 듣고.
성형도르.
굴 많이 뽑았다.
아들아, 여기 들어있었구나.
귀요미.
Let's go.
아, 미끄러워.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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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힘들다 이거.
아유.
천천히 침착해.
브리즈가 브리즈가 기다리고 있어요.
아, 한 개만.
한 개만.
아이, 그러죠.
나쁘지 않다.
예.
나름 선빵했다.
어, 이거.
어? 은석인데?
우와.
자,
레이지코 아자스.
아, 머리핀이야?
너가 하는 거네.
오, 나를 뽑았다. 하나,
그치 그치.
자, 슬로우 모션은 지금 효과 들어갔어요.
자. 오!
아, 깜짝이야.
찬영이다.
뭐야? 뭐야?
와, 나 진짜인 줄 알았어.
이거 오만 원보다 가치가 높은 오만 원.
자, 나 이건 내가 지갑에 넣고 다녀.
와.
가져갈게. 그럼 뭐야, 나
하나도 안 나왔어.
아, 난 나왔어.
라이즈 성찬 실패.
실패.
사람은 누구나 실패할 수 있죠.
매일 새로운 ENA.